사도신경으로 우리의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재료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버리는 것, 버리는 것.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더 가지지 않는 것. 이상하다 동전 한 닢 움켜잡으면 없어지고 쓰고 빌려주면 풍성해져 땅 위에 가득하네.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버리는 것, 버리는 것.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더 가지지 않는 것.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버리는 것, 버리는 것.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더 가지지 않는 것. 이상하다 동전 한 닢 움켜잡으면 없어지고 쓰고 빌려주면 풍성해져 땅 위에 가득하네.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버리는 것, 버리는 것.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더 가지지 않는 것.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들에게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의 삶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하지만 우리의 연약함으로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저희들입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 죄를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정결한 주님의 자녀되게 하여 주세요. 말씀을 통한 은혜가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바꾸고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들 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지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어려운 상황이지만 더욱더 말씀과 기도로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는 소년부 되게 해주세요. 믿음이 자라나게 하시고 소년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하나님의 일꾼 되게 하여 주세요. 부장단 선생님과 선생님들을 이끌어 주시고 소년부 친구들을 지도할 수 있는 지혜 주시고 선생님들의 헌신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세요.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제7장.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네, 소년부 친구들 모두 반갑습니다. 목사님과 함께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화 친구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지요. 우리 지난주에는 우리가 어떤 말씀을 들었는지 기억하고 있나요? 다윗이 자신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심지어 죽이려고 했던 사울 왕에게 원수를, 복수를 갚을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하게 되었는데, 다윗은 그 사울 왕을 직접 죽였을까요? 우리 친구들 죽였나요? 아니죠. 죽이지 않았습니다. 죽이지 않고 하나님의 통치에 맡겼어요. 하나님의 통치에 맡겼어요. 다윗이 사울 왕을 직접 죽이지 않은 이유는 무엇이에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그 사울 왕을 다윗이 직접 죽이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옳지 못한 행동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직접 죽이지 않고 하나님의 통치에 맡긴 것이에요. 하나님의 통치에 맡겼는데 어떻게 되었을까? 정말 사울 왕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죽게 되었어요. 죽게 되어서 이제 다윗이 왕이 되었는데 이스라엘 전체 왕으로 바로 세워진 건 아니고요. 유다라는 지역의 왕으로 세워져서 7년 동안 유다를 다스리다가 이스라엘 전체 왕으로 세워져서 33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어요. 다윗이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평화를 주시고 또 안전을 주셔서 그 나라가 너무나 평화롭고 너무나 안전했어요. 근데 이럴 때 어느 날 다윗이 나단 선지자에게 말했어요. 나단 선지자, 나는 백향목으로 지은 좋은 왕궁에 살고 있는데 법궤는 휘장 안에 있으니 내가 성전을 지어서 그 법궤를 성전 안으로 옮겨오고 싶어요 라고 나단 선지자에게 얘기를 한 거예요. 법궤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상자인데, 하나님의 임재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계신 곳이다 라는 뜻이에요. 즉 법궤는 이제 하나님이 계신 곳을 의미하는데, 하나님이 계신 법궤가 휘장, 천으로 되어 있는 어떤 장막으로 되어 있는 곳에 있고, 자신은 백향목으로 되어 있는 좋은 집에 있으니까 다윗이 마음이 불편해서 하나님이 이제 좋은 성전 안에 계실 수 있도록 그 성전을 짓겠다고 나단 선지자에게 얘기를 한 거예요. 다윗의 말을 들은 나단 선지자는 여호와께서 다윗 왕과 함께 하시니까 다윗 왕 마음에 드는 대로 그대로 행하셔도 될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날 밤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에게 나타나셔서 다윗에게 전해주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이후부터 장막과 성막을 이렇게 다니면서 계셨고, 또 그 누구에게도 백향목으로 이렇게 좋은 집을 지어달라고 요청을 하지 않으셨다라고 말씀을 전하라고 하신 거예요. 지금 어떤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성전이 필요하지 않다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다윗이 제안한 성전 건축을 허락하지 않으신 거예요. 근데 친구들, 이는 단순히 하나님께서 다윗 왕이 이렇게 성전을 지으려는 것을 거절하셨다라기보다는 아직은 성전 지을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하나님께서 성전이 필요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단지 허락하지 않으신 것으로 이해하면 좋아요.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짓는 것을 허락하지는 않으셨지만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짓고자 하는 그 마음을 너무나 기쁘게 받아주셨어요. 너무나 기쁘게 받아주셔서 위대한 축복의 말씀을 나단 선지자를 통해 말씀해 주셨는데, 무엇을 말씀해 주셨냐면, 이제 먼저는 하나님께서 다윗 왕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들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셨어요. 어떤 은혜냐? 이제 다윗이 양들을 치는 어린 목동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목동이었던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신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다라는 것을 다시 얘기해 주셨고, 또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가는 곳곳마다 이기게 하셨거든요. 이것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임을 지금 말씀해 주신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고 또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 친구들이 어디에 어떤 환경에 있더라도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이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 있고, 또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에 있든지 그 친구를 하나님의 멋진 위대한 일에 귀하게 사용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이것을 꼭 기억해서 우리 친구들이 상황 탓, 환경 탓하지 않고 늘 마음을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 바라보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되길 바래요. 또한 우리 친구들 다윗이 가는 곳곳마다 이길 수 있었는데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다윗이 늘 하나님과 함께 하였기 때문이에요. 마찬가지로 우리 친구들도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해요. 뭐 싸움에서 이기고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은 내가 힘이 세고 내가 뭐 군사가 많고 내가 뭐 싸움을 잘하고, 우리가 싸워서는 안 되겠지만 우리가 이렇게 앞으로 나아갈 때 늘 이길 수 있는 그 원동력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함께 하냐 함께하지 않냐에 따라서 우리의 승패가 달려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소년부 멋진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무엇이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냐면요. 다윗의 이름을 더욱 빛나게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떠돌아다니지 않고 이제 한 곳에 정착해서 주변의 악한 자들로부터 피해받지 않도록 지켜주시겠다, 그런 약속의 말씀을 해주셨어요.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근데 이런 말씀 가운데 정말 놀라운 축복의 말씀이 이제 이어지는데, 오늘 이제 12절, 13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제 다윗에게 위대한 축복의 말씀을 이어가시는데, 그 11절 끝에서 다윗을 위해서 집을 지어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세요. 여기서 집이란 우리가 사는 뭐 단순한 집이 아니라 왕국을 의미하는데, 이제 12절의 말씀과 함께 이렇게 살펴보면, 즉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후손을 통해 그 왕위가, 왕권이, 왕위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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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갈 수 있도록, 견고히 할 수 있도록 하시겠다고 약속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또한 13절의 말씀을 보면 그 다윗의 후손들이 하나님의 집을 건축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의 왕위를 견고히 하실 것이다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말이 무엇이냐면, 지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 다윗이 성전을 짓는다고 했을 때 그것을 지금 당장은 허락하지 않으셨잖아요. 근데 다윗의 후손들을 통해서, 그 후손들을 통해서 내가 성전 짓는 것을 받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의 그 다윗의 후손들이 나라 다스릴 때 그 나라들을 견고히 하겠다라고 축복의 말씀을 해주신 것인데, 이것은 실제로 이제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하나님을 위한 집, 성전을 짓게 되거든요. 이렇게 문자 그대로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도 의미하지만, 이 약속에는, 이 축복의 말씀에는 어떤 의미도 있냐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실 것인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다윗의 후손, 다윗의 가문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겠다는 말씀이 방금 읽은 12절, 13절의 말씀에 담겨있는 말씀인 거예요. 우리 친구들, 즉 목사님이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실 것인데 그 예수님을 통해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실 것인데 이런 놀라운 일을 지금 누구를 통해, 누구의 가문을 통해 하시겠다? 다윗의 자손, 다윗의 가문을 통해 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 우리 친구들 예를 들어서 지금 최근에 이제 대통령 선거가 있고 대통령이 새롭게 세워졌는데, 만약에 그 대통령의 부모님은 자신의 자녀가 대통령 되었으니까 기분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당연히 좋겠죠. 아마 동네에서 큰 잔치를 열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냥 5년의 임기에 대통령이 세워져도 그 부모님은 너무나 기쁜데, 영원한 왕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데 누구의 후손을 통해 오신다? 다윗의 후손을 통해 오신다. 이것은 사람으로서 받을 수 있는 엄청난 영광이고 엄청난 큰 기쁨인 것이에요. 근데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오늘 지금 다윗에게 진짜 엄청난 위대한 이런 축복의 말씀 쭉쭉쭉 하고 계신데, 우리 친구들, 다윗이 이러한 축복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죠? 그 우리 말씀의 이제 서두의 내용인데, 다윗이 하나님을 위하여 무엇을 하려고 했죠? 성전을 지으려고 했어요. 하나님을 위한 집을 지으려고 했고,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시면서 지금 이러한 축복의 말씀들을 약속하고 계신 것이에요. 즉 뭐냐면, 하나님을 향한 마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지금 축복의 말씀을 다윗에게 하셨죠. 마찬가지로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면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우리 친구들에게 놀라운 축복의 말씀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정말 하나님을 향해 있다면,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을 소중히 여긴다면, 우리 친구들 오늘 다윗이 성전을 지으려고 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의 모습, 모습, 모습 속에서 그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드러날 거예요. 예를 들면 찬양할 때, 예를 들면 말씀을 들을 때, 예를 들면 공과를 할 때 등등 자연스럽게 드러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언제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또 하나님을 향한 마음 가운데 사랑하는 마음, 존귀한 마음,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가득가득해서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기쁘게 여기셔서 오늘 다윗에게 놀라운 축복을 약속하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에게도 놀라운 약속을 허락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이 언제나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소년부 공동체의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